자, 어, 칠백일 번에 이 부채꼴에 대해서 에이비가 이 파이고 에이비 요호의 길이 요만큼 이 파이고 씨디 요만큼은 삼분의 사 파이다 이렇게 했어. 색칠한 부분 넓이가 삼분의 십 파이일 때 에이씨의 길이는, 자, 이렇게 한번 잡고 해볼까? 오에이를 A라고 잡고 오씨를 B라고 한번 잡아볼게. 그리고 중심각은 똑같이 세타야. 호의 길이 L은 R 세타로 구하고 넓이 S는 이분의 일 알엘로 구하지. 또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렇게 구하잖아. 됐나? 자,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자. 첫 번째, 어, 호의 길이 에이비, 즉 이 파이는 A 세타가 되겠고, 호의 길이 씨디 삼분의 사 파이는 B 세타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어, 파이는 이에이, 이분의 A 세타고 여기 파이는 사분의 삼 비 세타잖아. 맞지? 그러면 둘 다 파이로 같네. 즉 이분의 A랑 사분의 삼 비랑 같은 거야. 사 에이는 육 비가 되고, 어, B 기준에서 한번 써볼까? B는 뭐 삼분의 이 에이 이렇게. 자, 요거 하나 챙겨놓자. B는 삼분의 이 에이. 자, 다음 넓이는 어떻게 해? 넓이는 전체 넓이에서 요 작은 A의 넓이를 빼버리면 해당하는 넓이가 되는 거지. 자, 전체 큰 넓이 쓰자. 큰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L이 이 파이 빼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삼분의 사 파이. 그럼 얼마 나온대? 삼분의 십 파이 나온대. 그러면 어, 계산하면 자, 이거 A파이 마이너스 어, 삼분의 이비 파이가 삼분의 십 파이가 되니까 A 마이너스 삼분의 이비가 삼분의 십 되겠네. 자, 요거 챙겨가지고 얘랑 얘 연립하면 B 자리에 넣어서 구하자. 그러면 A는 얼마 나오고 육 나오고 다시 넣으면 B는 사 나오겠지. 우리 에이씨 길이는 육에서 사 빼면 되니까 이가 되겠네.